네, 오늘 지금부터 해야 할 작업은 이쪽 부엌, 부엌의 세면, 부엌 때를 이게 녹슬, 녹슨 부분이 있거든요. 녹슨 부분을 한번 녹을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꽤 부분 부분 꽤 많이 녹, 녹이 슬어가지고 다 전부 제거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가장 좋은 거는 뭐 부엌을 바꾸면은 가장 좋겠지만 한 부엌이 적어도 한 백만 원 정도는 해가지고 최대한 돈 아끼기 위해서 한번 직접, 어, 녹슨 부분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한번 가게에서 사왔는데 이게 테츠토리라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게 녹슨 부분을 제거하는 제품인데 자, 녹이, 녹이 잘 제거될지 안 될지 한번 사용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광고 이미지는 사용 전이랑 사용 후 이렇게, 어, 녹이 많이 제거된다고 하는데 뭐 진짜일지 아닌지는 한번 뭐 써봐야 알겠죠. 네, 그리고 어제 한 작업은, 어제 작업의 실적은 이쪽 방 전부 장판을 한번 깔아보았습니다. 뭐 나름 확실히 장판 깔기 전이랑 후랑 꽤 많이 분위기가 달라졌죠. 그리고 세면대, 세면대 장판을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이 장판을 한번 바꾼 것만으로도 이렇게 분위기가 확 달라져 보이네요. 네, 그리고 나머지 이쪽 부분도 뭐 어떻게 뭐 해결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아직 좀 뭐 숙제로 이게 남아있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쪽 철을 한번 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경과되니, 어, 녹슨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 약간 붉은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변화되면서, 어, 철 녹슨 부분이 살짝 뭐 제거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굉장히 심한, 심하게 녹슨 부분은, 어, 몇 번 뿌리고 지우고 뿌리고 지우고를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반복하더라고, 하라고 하더라고요. 뭐 심하게 녹슨 부분은 이렇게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꽤 많이 이렇게 제거되고 있는, 제거되고 있는, 있네요. 이렇게 남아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어, 액을 뿌리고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가지고는 안 돼가지고 기본적으로 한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는 이렇게, 어, 뿌려주고 닦아주고 뿌려주고 닦아주고를 한 세 번 정도, 어, 반복하면은 어느 정도 뭐 깨끗하게, 어, 제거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산 제품의 가격은 한국 돈으로 약 한 칠천 원? 뭐 지금 환율 떨어져가지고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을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네, 지금 이거 이렇게 깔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본 주택 같은 경우는 그 부엌 쪽에, 어, 밑에 약간 슈, 수납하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공간, 수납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이 왜 있냐면은 뭐 기존 물건 놔둘 수 있, 있겠지만은, 어, 이 밑에 혹시 밑에 뭐 수리할 부분이 생긴다면 이쪽으로 기어 들어가서 꽤 많이 수리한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이쪽 부엌 밑쪽 부분이 많이 물이 새거나 하는데, 그럴 때는 이 구멍을 통해서 기어 들어가서 뭐 배관을 수리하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용하고 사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잘라봤는데 기본적으로 한 장, 두 장, 이게 일부분을 포함해서 이게 세 장, 세 장을 한번 덧붙여서, 어, 어, 장판을 깔아보려고 합니다. 네, 보통 장판 까는데 이게 진하기때 이음 부분이라고 해가지고 가장자리 이렇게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한번 처음으로 한번 이 부분과 밑면 이 부분을 한번 겹쳐가지고 한번 장판을 깔아보려고, 깔아보려고 합니다. 네, 모든 장판에는 기본적으로 이음 부분이 있는데 너무 얇아가지고 일직선으로 덧붙여서 자르는 게 살짝 좀 힘들어가지고 이, 이, 이때까지는 그렇게 안 했는데 한번 이번부터는 한번 그렇게 이 부분을 이용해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쿨링 타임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어, 장판용 본드를 바르고 난 뒤에 바로 장판을 덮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한 오 분, 십 분 정도, 어, 본드가 약간 활성화, 마를 시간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십 분 정도 약간 기다린 다음에 어, 장판을 덮으면 좀 더 기존보다는, 기존보다는 좀 더 접착력이 더 강하게 잘 붙어준다고 하-, 해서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간 이번 같은 경우는 약간 밑면이 그렇게 깔끔하게 평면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약간 좀 울퉁불퉁한 부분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어, 완성된 후는 어떤 모습일지 아까 살짝 뭐 실험 아닌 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한번 나중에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저쪽 방 같은 경우는 확실히 뭐 제가 백 퍼센트 완전 평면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약간 부분 부분 약간 울퉁불퉁한 자국이 있죠. 그 부분이 약간 공기가 차 있거나 본드가, 어, 본드가 뭉쳐 있거나 그러한 부분이 아니, 아니, 그러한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부분은 어, 그 부엌과 벽, 벽에 약간 틈새가 있어가지고 어, 손으로 뻗어서 잘 안 닿아가지고 지금 일단 그 장판을 깔고 이 발로 최대한 어, 본드랑 이게 부착하게끔 이게 발로 이게 밟아주고 있는 그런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한번 어, 거실 바닥을 이렇게 한번 어, 깔아 보았고요. 나머지 테두리도 이렇게 어, 잘라 보았고, 지금 마지막으로 음, 이음새, 이음새 부분을 어, 마지막으로 좀, 음, 잘라서 이렇게 붙여주면은 일단 전반적인 어, 바닥, 어, 장판 작업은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네, 혹시나 이게 다시 뜯어질까봐 이게 다시 한번 어, 모서리 부분을 끝까지 어, 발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고요. 확실히 그 가장자리 부분이 어, 장판 그 공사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왜 가장자리가 가장 중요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어, 장판이 벗겨지기 시작하는 부분이 거의 가장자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장자리를 제대로 본드로 부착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어, 장판 공사 중에 하나고요. 네, 지금 영상에서 하는 거는 지금 어, 장판과 장판을 지금 이어지고 있는 어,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장판과 장판을 이어졌으면은 그 자른 부분, 자른 부분을 이렇게 뭐 투명 본드로 이렇게 발라주는 작업을 마지막으로 마무리 작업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그 안방 안쪽 그 방보다 이쪽 방의 장판의 색깔이 확실히 더 나은 느낌이 있죠. 네, 확실히 이, 이 색깔이 좀 더 고급스럽고 바닥이 약간 울퉁불퉁 하더라도 어느 정도 뭐 무늬로 보이는 그런 효과를 뭐 가지고 있는 장판이지 않을까, 아, 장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좀 더 다른 좋은 장판이 보이면은 뭐 다른 쪽으로 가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자르고 있는 부분은 바닥 수납하는 곳 또는 어, 바닥 그 점검할 때 쓰는 그런 곳, 그러한 그 구멍을 지금 자르고 있는 어, 도중이네요. 네, 확실히 한국에는 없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꽤나 신기한 거 있죠. 네, 오늘은 이렇게 한번 부엌의 어, 바닥 장판을 한번 깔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